안녕하세요. 슬립베러베이비 김지연입니다. 오늘은 저희 육아 전문가, 양육 전문가인 오연경 박사님을 모시고 저희 육아 훈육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박사님, 이번에 책을 또 출판을 해주셨는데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이 올바른 유아 기초 능력 그리고 유아기 초능력 이렇게 또 제목을 너무나 아이디어 있게 또 만들어 주셨어요. 저희 슬립베러베이비 구독자분들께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육아 고민을 함께 나누는 육아메이트 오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0세 때부터 우리가 훈육을 시작을 하면 사실 가장 부모님들이 두려워하시는 건 울음일 것 같아요.
네.
그 울음에 대해서 사실 정말 전문가들이 뭐 분분하다 막 이런 얘기도 뭐 들리기도 하고, 실제로 제가 뭐 울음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연구 결과를 찾아는 봤지만 훈육이나 수면 교육이나 이거를 굳이 해야 되나 지금 해야 되나 라는 것을 저해하는 부분은 제가 생각하기엔 울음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 울음을 하고 저항하는 과정에서 우리 아이가 상처를 받지는 않을까가 사실 초보 부모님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인 것 같은데, 박사님께서는 울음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코칭을 하시는 편이세요?
일단 아이가 많이 우는 것이 좋으냐라는 질문을 만약에 한다면 많이 울지 않는 게 좋죠. 부정적인 감정에 많이 노출된 필요는 없으니까. 그러면 아이를 울지 않게 하는 방법이 좋으냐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그건 또 아닌 거죠.
아니죠.
예, 그러니까 울음이라는 것은 일단 목청을 아이를 틔우게 해주거든요. 태어나자마자 울잖아요.
네.
울어야지만 아이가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말 못하는 아이에게는 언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말을 했을 때 부모님이 적절한 반응을 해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바로바로 또 반응을 해주면 아이는 울어볼까? 그만 울까? 이런 것도 다 생각하고 선택하는 거거든요, 아이들이. 그런 기회가 또 없어지는 거니까 아이가 울도록 내버려두고 방치만 하지 않는다면 울음 자체는 문제가 아니다. 그리고 울은 다음에 부모님이 어떤 상호작용을 해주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뭐든지 한 가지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울어야죠. 울면서 아이들이 계속 그 울음의 형태가 바뀌면서 또 언어를 배우기도 하고, 뭐 울음 자체를 우는 게 꼭 큰 문제다? 그렇게 보진 않고.
사실 굉장히 많은 부모님들이 제일 울음이라는 걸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어른도 사실 슬프고 화나야 이제 우니까 약간 아이들을 좀 동일하게 생각을 해봤을 때 좀 그래서 수면 교육이라든지 뭐 훈육이라든지 좀 주저하시는 포인트들인 것 같아요. 근데 박사님 말씀하신 거에 굉장히 공감이 갔던 게 뭐냐면, 아이는 울 기회도 주지 않게 부모님들이 좀 되게 빨리빨리 반응을 해버리면 아이 입장에서는 너무 그 기회가 박탈당하는 것이라고 좀 생각도 드네요.
그러면 보통 아이들의 수면 교육할 때 우는 시간도 사실 좀 중요할 것 같긴 하거든요.
개월 수가 큰 아이들 같은 경우는 15분 이 정도까지도 보기도 하는데 부모님의 특성이나 내가 그걸 감내할 수 있는 강도에 따라서도 되게 다르게 하고 그리고 이 아이가 내가 울음을 5분 만에 아니면 10분 만에 반응을 했었을 때 이 아이의 반응이 다를 때가 있어요. 크게 자극을 받을 때도 있고 오히려 자극을 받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조금 아이마다 또 다르게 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딱 얼마까지는 되고 어디까지는 안 되고 이런 기준을 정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 수면 교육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부모님 마음이 불편하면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의 반응과 이런 부모님의 마음과 이런 거를 잘 맞춰가는 게 되게 중요할 거라 생각이 들고, 좀 시간을 짧게 줄여서 너무 불편하면 줄여가면서 대신 좀 길게, 그러면 적응하는 데 좀 시간이 길게 걸리겠죠.
맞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부모님도 같이 예민하고 그러면 좀 큰 아이들이 오잖아요. 애가 태어나고 몇 년 동안 통잠을 엄마가 자본 적이 없어요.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육아의 질이 완전히 떨어져 있는 거죠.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맞벌이까지 하고, 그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출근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밤마다 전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울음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보다도 다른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되니까 또 선택의 여지 없이 필요한 경우들이 있는 거죠.
해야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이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 책에 이번에 0에서 24개월 잘 자는 아이의 비결에 적어놨듯이 수면 교육이 모든 사람들이 꼭 해야 된다? 어떤 측면에서는 맞는 부분도 있고 어떤 측면에서는 아닌 부분도 있는 거예요. 박사님 말씀하셨듯이 그 수면 교육이라는 그 범주를 좀 크게 보면 또 다른 결과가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사실 정말 부모님의 상황 그리고 우리 아이의 상황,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울음만 보지 말고 이 아이가 얼마나 못 자는지를 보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해요.
네.
그래서 정말 여기 이 채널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모님들이 울음에 대해서 좀 다른 의미를 좀 찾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네. 그 수면 교육이 아이가 울음을 멈추고 스스로 잠들어 안 들어 그게 성공이야 실패야 라기보다는 처음으로 내가 아이를 만나서 뭔가 아이의 행동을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아이한테 관심을 가지고 부모님이 뭔가를 시도해보고 성공의 경험을 하고, 또는 조금 실패처럼 느껴지더라도 사실 길게 보면은 실패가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아이와 함께 뭔가를 시도해보고 아이에게 내가 안정감을 주기도 하고 내가 좀 불안해보기도 하고 이런 모든 경험이 다 굉장히 아이를 키워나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시작이지 모든 게 수면교육 끝났다고 해서 끝나지 않거든요.
맞아요. 정말 큰 자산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계속 좀 내 아이를 잘 알아가는 방법을 배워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박사님께서 새 책을 내셨잖아요. 책에 대해서 조금만 저희 구독자분들께 설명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올바른 유아 기초 능력이라는 책은 처음에 18개월 자녀를 키우는 편집자님이 연락이 와가지고 통화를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쓸 생각이 사실은 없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모든 엄마들의 고민이 결국에는 아이를 잘 키우고 싶고 똑똑하게도 키우고 싶고 건강하게도 키우고 싶고 이제 이런 거잖아요.
진짜요? 네.
근데 국영수 교육은 하지 말라고 하고 훈육도 몇 개월부터 다 다른데 도대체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게 너무 막연하고 실질적인 팁을 주는 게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아, 그러면 제가 쓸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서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면 이제 많이 또 듣게 되실 것들이 자율성이라든지 주도성, 아이들 편집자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아기 주도 이유식을 하면은 자기 주도성이 길러지는 거냐. 그러니까 자기 주도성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뭘 하냐 지금은 도대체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머릿속에 파파파 뭔가 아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거는 조금 큰 아이들, 나중에 중고등학생 그 학업 성취도가 높은 아이들의 공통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럼 그 아이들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그럼 거기에 만족지연 능력이다, 자기주도성이다, 문제 해결 능력, 회복 탄력성, 탄력성 이제 이런 것들이 아이들은 높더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전달, 전달, 전달되면서 나도 그런 아이로 키우고 싶어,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언제부터 길러지느냐, 바로 태어난 순간부터 부모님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생활습관 안에서 길러져서 이게 학습 태도로도 연결이 되는 건데, 물론 생활습관 훈육이 잘 된 아이가 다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공부가 또 다 중요한 것도 아니고요.
네네네.
하지만 그렇게 끝까지 뭔가를 해내는 아이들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이 어릴 때부터 탄탄히 자리가 잡혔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그런 이론적인 부분들을 각 챕터별로 담겨 있고 바로 뒤에는 실천 방법들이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수면 같은 경우도 있거든요. 여기에서 예를 들면은 감정 조절? 내 감정도 내가 선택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거, 선택을 하는 게 내가 장난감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내 감정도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잠들기 전에 이야기 나눠보는 거, 조금 큰 아이들, 그리고 잠들 때 수면의식도 좀 즐겁게 해주는 그런 방법들, 이런 것들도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좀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넣어놨어요.
네. 네.
<laughs>
사실 이 제목부터 자기 효능감부터 회복 탄력성, 몸과 마음의 힘이 되는, 사실 이게 정말 근육같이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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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면 우리 아이들도 그리고 나도 부모로서 이게 계속 성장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 좋은 책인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잘 읽고 있는 책입니다. 나온 지 정말 얼마 안 됐잖아요. 완전 뜨끈뜨끈하잖아요.
비슷한 시기에 나왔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저희가 어떻게 또 같이 이렇게 책을 출판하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같이 많이 좀 궁금해 보시고 읽어보실 만한 책이라서 너무 좋을 것 같으니까 우리 박사님 너무 축하드리고 저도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 훈육에 관련해서 훈육은 어떤 건지, 훈육은 언제 시작해야 되는 건지 정말 많은 정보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울음에 대해서도 또 같이 좀 많이 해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좀 박사님 어떠셨어요?
저도 수면 교육에 대해서 항상 좀 좁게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훈육에 대해서 넓은 관점을 가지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면서도 또 훈육과 수면 교육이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수면 교육 하면은 뭔가 좁은 개념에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저도 이 책을 읽고 대표님이랑도 많은 대화를 나누고 하면서 이렇게 넓은 관점에서 수면 교육을 전문가 그룹이 이렇게 계속 이런 메시지들을 부모님들한테 주니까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계속 이러한 메시지들이 많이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슬베맘님들도 또 이 올바른 기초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오늘부터라도 올바른 마음으로, 그리고 내가 기초만 좀 탄탄하게 가지면 또 너무나 훌륭한 부모님이고 이미 훌륭한 부모님이니까 같이 생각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좀 저희 아이를 대하는 저의 태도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오늘 많이 생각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앞으로 슬립베러베이비 채널 많이 좋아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